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로 결혼한 지 8년 된 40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남편과는 여행을 하다 만났는데 당시 남편은 소매치기를 당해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걸 제가 도와주면서 통성명을 하게 되었고 그게 인연이 되어 영화처럼 결혼까지 하게 되었네요. 이미 남편과 제가 만나기 시작했을 당시 남편이나 저 두 사람 다 나이가 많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구절절 밝힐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 제약들이 있어서 남편과 오랜 고민 끝에 아이는 갖지 않기로 했지요. 이는 결혼 전 양가 부모님께도 알렸던 부분이라서 제가 이 일로 시댁과 부딪히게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네요. 결혼 준비는 어떻게 했냐면 당시 남편이나 저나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모아둔 돈도 꽤 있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남편이나 저 두 사람 성격이 크게 돈 쓰는데 취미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 어수선하고 북적이는 걸 좋아하지도 않아서 술자리도 즐기지 않았거든요. 뭐 취미생활이라고 해도 크게 돈 드는 일은 안 하다 보니 자연스레 저는 저대로 남편도 남편대로 돈을 모으게 되었던 것 같네요. 아무튼 그래서인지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는 동안에도 양가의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어서인지 여러모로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남편과 저 두 사람의 생활만 놓고 본다면 이 좋은 결혼을 왜 진작 안 했을까 싶을 만큼 알콩달콩 잘 지냈어요. 하지만 어머님이 뜬금없는 요구를 하시면서 남편에게 처음으로 싫은 소리를 하게 되었네요. 결혼한 지 1년쯤 되던 때였습니다. 하루는 어머님이 저와 데이트를 하고 싶으시다며 연락도 없이 저희 회사 앞으로 오셨더라고요. 살짝 당황했지만 그래도 기왕 오셨으니 맛집도 가고 근처 구경도 하다가 커피를 마시러 갔지요. 카페에 도착하고 나서야 어머님께서 갑자기 제 손을 잡으시더니 사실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며 저더러 이제 놀 만큼 놀았으니 슬슬 애를 가지라 하셨습니다. 당신 아들, 그러니까 제 남편이 몇 대 손이고 어쩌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순간 숨이 막히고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제가 어머님께 처음 인사드리러 갔을 때 분명히 딩크로 살겠다고 말씀드리지 않았냐. 어머님께서도 저희 둘만 잘 살면 된다 하셔놓고 왜 갑자기 말을 바꾸시냐 했어요. 그러자 하신다는 말씀이 그래도 둘이 같이 살기 시작하면 마음을 바꿔 먹을 줄 아셨답니다. 그러면서 당신 주변 분들은 이제 손주 크는 거 보는 재미로 산다는데 당신은 어디 가서 할 말도 없고 기가 팍 죽는다면서 요새 사는 재미가 없으시대요. 이러다 하루아침에 당신과 아버님이 콱 죽기라도 하면 저희더러 미안해서 어쩌려고 그러냐고요.
어머님의 궤변이 솔직히 너무 황당했어요. 저는 어머님께 아무리 그러셔도 못 낳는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벌써 제 나이가 얼만 줄 아시냐, 남편 나이는 또 어떻고 여러모로 걱정되는 바가 많아서 처음부터 안 낳기로 한 거다. 마음을 바꾸시라 했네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제가 이렇게 이기적인 줄 몰랐답니다. 당신 아들도 당신이 잘 아는데 실은 애를 가지고 싶을 거라나요? 그런데 저 때문에 안 갖는다 한 게 분명하다며 제가 못된 거고 이기적인 거고 나쁜 거라시대요. 결국 어머님과의 데이트는 엉망이 되었고 집에 돌아온 제가 먼저 퇴근한 남편을 붙들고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남편 역시 황당해하며 갑자기 어머님께서 왜 그런 말씀을 꺼낸지 모르겠답니다. 무조건 자기가 다 미안하다면서요. 그리고는 한 번만 더 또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 그냥 남편인 자기한테 문제가 있다고 그러랍니다. 아들이 문제 있다는데 뭐 어쩌시겠냐고요. 그러면서 제가 원하면 당장이라도 어머님께 전화해서 따지겠다는데 그건 제가 말렸어요. 지금 바로 그래봤자 아들 조종하는 못된 며느리 소리나 들을 게 뻔했으니까요. 그리고 며칠 뒤 아버님의 생신을 축하하기 위한 자리에서 어머님은 또 다시 손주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저희가 생신 축하드린다며 용돈을 챙겨드렸는데 이런 거 다 필요 없다며 내년엔 손주 없으면 오지도 말라시대요. 그러자 남편이 크게 화를 내면서 자기 몸에 문제가 있어서 아이를 못 갖는 거라 했어요. 사실대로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어머님 아버님이 속상해하실까봐 못 갖는 게 아니라 안 갖는다 한 거라고 둘러대면서 말이지요. 이땐 어머님뿐만 아니라 아버님까지도 크게 충격을 받으신 눈치라서 괜히 제가 다 죄송해지더라고요. 그래도 덕분에 소위 어머님의 손주 타령은 멈춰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집안에 생각지도 못한 소식이 들려왔어요. 신우가 시집을 가겠다며 남자를 데리고 왔거든요. 문제는 이걸 문제라고 하는 게 맞나 싶긴 한데 신우는 저희 남편보다 12살이 어린 동생이에요. 다시 말하자면 시집가겠다 하던 당시 신우 나이가 25인가 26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막 전역했다는 23살 먹은 남자를 데려왔으니 시부모님께선 절대 결혼 허락은 못 해준다며 크게 반대를 하셨습니다. 비단 남자가 연하라서 그런 건 아니었고 조건 자체가 마음에 안 든다고요. 며느리로서 이런 말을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솔직히 저희 시댁도 크게 내세울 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나마 저희 남편 하나만 소위 개천에서 나온 용이라고 해야 하나? 그래도 뭐 딸 가진 부모 마음이 그렇잖아요. 좀 더 괜찮은 남자를 만나서 편하게 살았으면 하는 거요. 그런데 신우가 데려온 남자는 시부모님 눈에는 그럴 만한 깜냥이 안 돼 보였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반대하면 뭐하겠어요. 둘이 좋아 죽으니 결국 별 수가 없더라고요. 신우가 단식투쟁까지 시작하자 어머님 아버님께서 신우의 결혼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어이없게도 신우의 결혼 이야기가 진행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저희를 부르시더니 돈 좀 보태달라 하시대요. 원래부터 축의금을 500 정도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대놓고 돈을 보태라시니 처음엔 한 몇백, 진짜 많아야 1,000만 원 정도 말씀하시나 했지요. 그런데 뒤이어 말씀하시길 애들 신혼집을 구해주면 안 되겠냐입니다. 까놓고 말해서 어디 돈 맡겨놓으셨냐는 소리가 튀어나올 지경이었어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남편이 자기 명의로 오피스텔 전세를 구해줬습니다. 대출이자 안 내도 되고 월세 안 내면서 사는 게 어디냐고 고마운 줄 알고 착실하게 돈 모아서 나가라고 하면서요. 전 솔직히 이런 남편의 생각에 찬성은 아니었어요. 남이 보기엔 돈도 남편이 번 돈이었고 어찌됐건 신우에게 꽁으로 돈을 준 건 아니니 뭐가 문제냐 싶을 수도 있지만 가족이고 친구고 경제적인 걸로 얽혀서 좋을 게 없잖아요. 하지만 남편이 그래도 자기가 장남이자 오빠니까 이해해달라대요. 그리고 신우는 얼마 지나지 않아 쌍둥이를 임신, 출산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께선 왔다 갔다 1시간이 넘는 거리를 오가시며 신우 애들을 봐주시기 시작하셨는데 제가 아는 한 이는 몇 년 동안 계속되었어요. 어머님께서 고생을 정말 많이 하셨지요. 게다가 이건 뭐 솔직히 제가 간섭할 문제는 아닐 수도 있지만 그 긴 세월 동안 신우가 어머님께 얼마씩 챙겨드린 것 같지도 않더라고요. 언젠가 한번 어머님께서 이모님한테 지들 밥벌이라도 하고 살면 소원이 없겠다고 하소연하시는 걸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한편 저희 부부는 신우 부부에 비하면 저희 입으로 말하기 그렇지만 자식 노릇, 자식 도리 제법 하고 살았습니다. 신혼애에 비하면 받은 건 일절 없었지만 그래도 할도리는 하고 사는 게 맞다 싶었으니까요. 제가 뭐 저희 부부가 이것도 해드리고 저것도 해드렸다며 하나씩 전부 다 말하자는 건 아니지만 능력이 닿는 한 시댁 친정 가리지 않고 성심성의껏 물심양면으로 해드렸다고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게 신우 눈에는 저희가 돈이 남아돌아서 그러는 걸로 보였던 걸까요? 언젠가부터 시부모님한테만 쓰지 말고 시조카도 좀 챙기라며 저희에게 이것저것 요구를 하기 시작하대요. 처음 시작은 사소한 것들이었어요. 저희 부부가 백화점을 간다고 하면 자기도 데려가 달라고 통사정을 해서 몇 번 같이 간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지없이 아동복 코너라던가 그런 곳을 돌면서 이것도 예쁘다 저것도 예쁘다 하며 삼촌이 사주면 안 되냐, 외숙모가 사주면 안 되냐. 처음엔 어린 신우의 철없는 땡깡 정도로 생각하고 한두 벌 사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언젠가부턴 옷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무슨 장난감이 어떻고 저떻고 결국 부담스러워서 언젠가부터 백화점 간다 소리를 절대 안 했더니 아예 대놓고 계절도 바뀌는데 애들 패딩하고 부츠 하나씩 사주면 안 되냐 그러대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결정적인 이유이기도 하지요. 저희 남편이 내년 봄에 주재원으로 미국에 가게 되었거든요. 저는 당분간 쉰다는 생각으로 회사를 관두고 따라갈 예정이고요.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신우가 자기 애들을 데리고 가달랍니다. 어린 나이에 영어를 배울 수 있으니 얼마나 좋은 기회냐면서요. 시부모님까지 나서서 어차피 저는 미국에 가서 따로 일을 할 것도 아니지 않냐며 놀면 뭐하냐고 조카들 좀 데리고 가라는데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러자 남편이 신우더러 한 달에 얼마씩 줄 거냐 묻대요. 생각지도 못한 남편의 말에 저 사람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싶어서 가만히 냅둬봤어요. 신우가 돈을 줘야 되냐고 반문하니 남편이 남의 집에 애를 맡기면 돈을 주는 건 기본 상식 아니냐 받아치대요. 애는 목공으로 크냐고 애 먹고 자고 쓰는 거 거기다 네 언니가 애 봐주는 비용까지 해서 한 달에 한 400씩 보낼 수 있냐고 그러는 거예요. 신우 사정 뻔히 아는 사람이 왜 저런 소리를 하나 싶어서 어이가 없기도 하고 동시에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우리 남편 잘한다 마음속으로 응원을 했다니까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남편더러 지정신이냐고 화를 내셨습니다. 어차피 너네는 애도 없으면서 돈 쓸 데가 어디 있다고 어린 여동생한테 돈을 달라 소리를 하냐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돈 모아서 죽을 때 머리에 지고 갈 거냐고. 그런데 신우가 하는 말이 더 가관이에요. 저희를 보면서 오빠랑 언니 죽으면 어차피 그 재산 다 쌍둥이 거 되는 거 모르냐입니다. 그러니까 그 돈 조금 일찍 준다 생각하고 데리고 가달래요. 정 귀찮아서 안 되겠으면 애들 좀 크면 해외로 유학을 보내줄 거냐입니다. 제가 신우더러 제가 애를 안 낳는 게 신우네 애들 케어해주려고 안 낳은 거냐 따졌습니다. 쌍둥이를 어떻게 키우건 뭐를 해주건 나는 관심이 일절 없다고 아가씨가 알아서 해주라고 사부쳤고요. 남편도 신우더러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라며 화를 내더니 한 번만 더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했다간 집에서 내쫓아버린다고 엄포를 놓대요. 그렇게 일이 마무리되었다 생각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바로 또 신우에게 연락이 왔어요. 전화기 너머로 서럽게 울면서 말이지요.
모르는 사람도 돕고 사는 세상인데 하나뿐인 조카들한테 뭐 좀 해주는 게 아깝냐고. 자기가 인터넷 찾아봤는데 저희 재산, 저희 죽으면 다 조카들 거 되는 거 맞다고. 여기까지는 아까도 다 했던 이야기지 싶어서 저도 그냥 옆에서 듣고만 있었어요. 그런데 신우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오빠인 남편이 먼저 죽고 새언니인 제가 남은 재산 가지고 다른 남자랑 재혼이라도 하면 자기 애들은 불쌍해서 어쩌냐입니다. 사람 이름 모르는 거라며. 그러니까 새언니가 반대하는 거 다 안다면서 새언니인 저 모르게 자기하고 쌍둥이 좀 챙겨달라나요? 자기는 믿을 사람이 오빠밖에 없다면서. 기가 차고 코가 차서 남편을 쳐다보니 남편도 당장 터질 듯이 얼굴이 벌게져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전화기에다 대고 야, 이 미친 X라고 욕을 하더라고요. 이후로도 정신 나간 X야 뭐야 하면서 너 왜 이렇게 됐냐고. 이따위 생각이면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라대요. 조카고 나발이고 니 때문에 꼴도 보기 싫다며 사는 오피스텔도 당장 팔아버릴 거니까 이사갈 각오나 하고 있으라며. 저는 저희 남편이 그 정도로 화를 내는 걸 그때 처음 봤네요. 그리고 정말 남편은 다음 날 아침 날이 밝자마자 부동산에 가서 오피스텔을 내놨습니다. 정말 단단히 열이 받았구나 싶대요. 그리고는 남편이 저만 동의해준다면 우리 둘 죽고 난 뒤 재산은 어디 암센터 같은데 기부해버리고 싶다길래 그러라 했어요. 이후로 신우는 여전히 앓는 소리 하면서 지 오빠는 무서운지 그리고 지가 뭐라 짓거렸는지 제가 모른다고 생각하는지 저한테 언니 언니 하면서 연락을 해옵니다. 저는 들어주는 척은 하고 있지만 아무것도 해줄 생각은 없어요. 그리고 죄송하지만 어머님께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명절이나 생신 그런 날을 제외하고는 이제 매달 드리던 돈도 드리지 말자대요. 남편이. 그간 남편이 늘 단호하고 믿음직스러운 모습만 보여줬기에 이번에도 남편만 믿고 따라갈 생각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